자, 오늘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난생 처음으로 이 댓글로 슈퍼챗이라고 하죠. 고민형님이 10,000원을 또 이렇게 선물해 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또 너무 감사한 마음에 그냥 넘어갈 수 없기 때문에 고민형으로 삼행시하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인기 있는 야동은 형수님.
인, 형.
아니요.
저는 지금부터 물을 안 먹어볼 건데요. 먹고 싶은 건 웬만하면 다 먹고 물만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최대한 이제 채소에 있는 수분으로만 버텨볼 건데요. 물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안 궁금하세요? 오전 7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기 전에 물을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정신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아침이 밝았고 물 안 먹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원래 아침에 물을 한 잔 탁 먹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좀 허전한데요. 뭔가 물을 안 먹고 양치하려니까 더 텁텁한 느낌이었습니다. 어제 밤에 오늘부터 물 못 먹는다고 세수대야에다가 엄청 많이 먹고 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자면서 쉬가 계속 마려워가지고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누우면은 쉬 마렵고, 그래서 아 귀찮아 자려고 하면 방광이 막 터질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여러분들도 자기 전에는 물 많이 먹지 마세요. 점심에 편의점 햄버거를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 있는 요 코딱지만한 야채로 수분을 보충해야 뜨거씨. 전자레인지 특. 겉은 개 뜨거운데 속은 차가움. 그렇게 야채로 수분을 보충, 이걸 수분 보충했다고 하는 게 맞나 싶긴 하네요. 퇴근했습니다. 물을 안 먹은 지 한 10시간 정도, 11시간 정도 됐는데.
뭐 안 먹어?
응, 아빠 물 안 먹고 있어. 물이 좀 먹고 싶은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충분히 괜찮다. 솔직히 아무렇지도 않다. 이때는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와! 그렇게 저녁 먹을 시간이 되었고.
야, 맛있겠다.
아니, 너무 퍽퍽 3종 세트 아니야?
응? 아.
나 있죠.
아빠 거 왜 뺏어 먹어?
조연조연 줬듯이 치사하게.
야, 계란도 뺏어 먹고 밤도 뺏어 먹고.
엄마 먹겠나?
자, 이 계란 먹어.
내가 먹어봤어.
이거 아빠 먹을게.
난
어우, 이거 딱 먹으니까 바로 물 마려운데?
설아 물 줄까? 아빠 주지 말고 먹어.
아,
놀리냐?
대단하다. 이거보다 더 나요, 아직도? <laughs>
아, 닭가슴살은 그래도 먹겠거든? 이거 밤 좀 심각한데, 밤? 오늘 밤에 뭐 어떻게 뭐 하자고 시그널 보내는 거야? 오늘 밤에 뭐 어디 홍콩 그런 데 가고 싶어? 알았어, 미안해. 여튼 이거 시그널로 알아듣겠어. 각오해, 오늘 밤.
엄마 각오해.
야, 노른자만 이렇게 준다고?
응.
야, 뻑뻑해. 이게 명치에서 걸려서 안 내려갑니다. 여기서 이게 내려가는 게 느껴져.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쓱. 그렇게 맛있는 저녁 식사가 끝나고
안녕하세요. 저는 안윤인데요. 근데 갑자기 저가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밴드 붙였는데요. 근데 살짝 안 아파요.
그래요? 아, 이제 물을 안 먹은 지 24시간이 넘었는데요.
귀여워지. 맞아요.
자고 일어났는데 이게 좀 머리도 아픈 것 같고 컨디션이 진짜 안 좋네요.
얘들아, 빨간색 초콜릿
오늘은 과일 같은 걸로라도 수분을 좀 많이 섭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 아빠 오늘 과일 뭐 먹을까?
바나나랑 그리고 사과랑 그리고 키위랑 그리고 파인애플 먹어야지.
그렇게 아이들과 놀다 보니 와이프가 아침을 차려주었는데요. 아니, 지금 나 물을 못 먹어서 말라가고 있는데 아침부터 라죽 이거 맞아?
응. 라면 좋아하잖아. 불만 있어?
너무 맛있겠다고. 저희가 결혼한 조건 중에 하나가 와이프가 해준 음식을 군소리 없이 먹기가 있거든요. 흙을 퍼줘도 먹는다고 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목이 진짜 엄청 말랐거든? 근데 이걸 보니까 또 침이 막 나온다. 와, 너 이거 무슨 라면이야?
참새라면.
와, 또 너무 고맙게도 제일 매운 라면으로 해줬습니다.
항상 그거 맛있다고 하잖아.
맛있어?
맛있어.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아,
목이 진짜 말랐는데 또 자극적인 거 먹으니까 맛있게 들어가더라고요. 먹는 순간만큼은 목마름을 잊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물 먹고 싶지?
아, 물 장난 아니야 지금.
엄마도 한번.
와, 오렌지. 안 돼. 과즙아 흐르지 마.
어, 여기 흐른다, 과즙. 괜찮아?
그렇게 아침부터 짜고 맵고 단 거 먹으니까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한숨 자려고 했는데요. 주말 낮에 잔다고 와이프한테 등짝 스매싱 맞고 아이들이랑 놀이터에 놀러 나왔습니다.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는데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가보자. 무다. 무궁화 라 잡아 잡아. 정신없이 놀다 보니까 또 금방 저녁 먹을 시간이 되었는데요.
야, 다 불려, 다 불려, 야!
더 묻혀, 더 묻혀.
하나 더.
저희 아들이 하도 초코분수 초코분수 노래를 불러서 뷔페에 왔는데요. 아들 맛있어? 아빠 봐봐. 저도 이땐 진짜 너무 목이 말라서 수분 잔뜩 먹으면 야채 위주로 먹었으려고 했는데 또 채소 수분 좀 먹었다고 괜찮아진 것 같아서 폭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설이 어디 갔지? 설이 어디 갔지? 지금 또 뷔페를 먹고 오니까 이 뷔페 음식이 이제 막 약간 좀 자극적이잖아요. 짜고. 진짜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간 뷔페 중에 가장 야채를 많이 먹었는데도 갈증이 점점 심해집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지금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지금 감기 걸린 게 아니고 무슨 뭐 알레르기 같은 느낌이거든요. 물을 안 먹어서 면역력이 떨어졌는지 지금 컨디션이 말이 아닙니다, 진짜. 이 콧구멍 안이 거의 사막입니다, 사막. 콧물도 안 나고 입술도 이게 계속 하얘집니다. 침을 발라도 발라도. 지금 시간이 새벽 1시입니다. 물을 안 먹은 지 40시간이 넘은 것 같은데요. 이 이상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머리도 너무 아프고 목말라서 잠이 안 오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와, 이 물이 그냥 여기에 바로 다 흡수되는 것 같은 느낌. 아, 살겠다 진짜로. 그래서 이번 물 안 먹기의 결론은 뭐 물을 3일만 안 먹어도 뭐 죽는다 뭐 요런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는 이틀만 안 먹어도 뒤질 것 같다.
아니요. <laughs>